변호사 성공보수 없이만 계약 사례 연구는 변호사와 성공보수 없이 계약하는 사례는 주로 경찰 조사 초기 단계나 비교적 단순한 사건에서 볼 수 있으며 이 경우 착수금만으로 사건 진행 범위를 명확히 설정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현실적으로는 사건 난이도, 조사기간, 증거 확보 가능성 등을 고려하여 착수금 수준을 결정하고 추가 비용 발생 가능성을 사전에 계약서에 명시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또한 사건 초기부터 변호사가 개입하면 조사 대응 방향을 체계적으로 설계할 수 있어 불필요한 진술 오류나 증거 누락을 방지하며 법적 대응력과 협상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착수금만 내고 진행할 경우 사건 복잡성이 증가하거나 추가 조치가 필요한 경우에는 별도 협의가 필수이며 계약서의 업무 범위와 제한 사항을 구체적으로 명시해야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공보수 없이 계약하더라도 변호사와 명확한 업무 범위 설정과 사전 전략 수립이 사건 대응의 안정성과 효율성을 확보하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